안녕하세요. 집구석구석 꿀팁 알려드리는 집꿀입니다. 오늘은 고장난 지퍼를 간단하게 집에서 해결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해요. 지퍼가 달린 옷이나 가방을 사용하다 보면 이렇게 끝부분이 망가져 지퍼가 잘 끼워지지 않는 경우가 있는데요. 이럴 땐 빨대로 간단히 해결해 보세요. 먼저 사용하고 남은 빨대를 엄지손가락 한 마디 정도 길이로 잘라줍니다. 그 다음 빨대를 펼쳐주신 후 길게 반으로 접어주세요. 손톱으로 꾹꾹 눌러 모양을 유지해줍니다. 글루건으로 빨대를 붙여보았는데요. 두께가 너무 두꺼워 지퍼에 잘 끼워지지 않아 순간 접착제를 활용하였습니다. 빨대를 지퍼 윗부분과 일직선으로 끝까지 맞닿게 잘 붙여 마무리해주세요. 그럼 지퍼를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성공! 빨대로 집에서 간단하게 지퍼를 긴급 수선할 수 있었습니다. 마지막으로 빨대를 활용한 간단한 꿀팁 한 가지 더 알려드리겠습니다. 빨대를 사선으로 이렇게 잘라주세요. 멀티탭 전선을 돌돌 감아주거나 사용 안 하는 전선 케이블을 이렇게 감아주시면 깔끔하게 선을 정리하고 보관할 수 있습니다. 오늘은 사용하고 남은 빨대를 재활용하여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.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
집구석구석 꿀팁.